자, 멋쟁이 야생마 현주 가수님 모십니다. 박수와 함성! 자, 근데요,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현주 아니고 현주다, 현주. 현주 아니고 현주. 자, 다시 시작! 잘한다, 잘한다. 짠나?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너무 이쁘시다, 그지? 명희는 이 기록할래.
제가 야생마라는 별명을 갖고 활동하고 있는 가수 현주입니다. 저 오늘 함양에 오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이렇게 유명한 곳에 제가 또 올 수 있어서.
왜요?
그리고 임명희 선생님 노래 잘하시죠, 이쁘시죠, 심성 좋으시죠, 열정적이시죠, 뭐 하나
<laughs>
정말 그래서 오고 싶었어요. 언제 초대해 주시나 했는데 드디어 오늘.
먼 길을 달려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코딱지만한 교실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코딱지 있나요? 없죠. 저는 이렇게 5,000명 같은 우리 500명이 계셔가지고 제가 너무 감사하고요.
오, 감사합니다.
정말 행복했어요. 함양에 제가 왜 다 피부도 고우시고 미인이시더라고요.
응. 근데 와서 보니까 더 빛나죠?
네.
그죠?
제가 너무 부끄럽습니다. 정말.
왜요? <laughs> 우리 다 같이 이쁜 사람, 멋진 사람.
<laughs> 아니, 함양에 특산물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죠? 양파, 여주, 사과, 오미자, 그리고 꽃감.
응. 어, 응, 어. 꽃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정말 특산물 산양삼.
하나 빠졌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그쵸?
와! 공부를 제대로 하고 오시네. 아이고. 어. 그리고 한 사람이 더 있지, 임명희.
아니에요. 제가 몰래 그랬는데. <laughs> 그리고 임명희 선생님의 여기 회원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좋으신 분들이에요.
네, 제가 오늘 굉장히 참 따뜻함을 많이 느낍니다. 너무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늘의 뜻이었겠지 우리들의 만남과 사랑.
두 마음 하나 되어 만들어가는 인생길, 내 앞에 있는 그대 아프지 말기를, 내 앞에 있는 그대 행복하기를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후회 없이 사랑했어요. 내 사랑, 나의 사랑아, 영원히 함께해줘요.
더 크게 하셔야지. 더 크게, 더 크게. 오.
하느님의 뜻이었겠지. 우리 둘의 만남과 사랑, 두 마음 하나 되어 만들어가는 인생길, 내 앞에 있는 그대 아프지 말기를, 내 앞에 있는 그대 행복하기를 기도하고 또 기도하며 후회 없이 사랑했어요. 내 사랑, 나의 사랑아, 영원히 함께해줘요. 내 사랑, 나의 사랑아, 영원히 사랑합니다.
어머, 짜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노래 너무 잘하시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이런 노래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명곡을 좋아합니다. 제가 명곡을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명곡을 좋아해요.
맞아요. 보낼 수 없는 사람 명곡.
정말로. 네, 그래서 정말 노랫말을 들어보니까 분명 사연이 있고 너무 촉촉하고 갑자기 막 저도 막 이렇게 떨려요.
네. 맞아요. 네.
<laughs>